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칭찬의 힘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서로에게 아낌없이 칭찬하는 훈훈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창호 선생님의 칭찬의 힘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적의 힘은 칭찬의 힘입니다. 말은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열쇠입니다. 우리 삶의 모습을 그려가는 붓입니다. 말이 인도하는 대로 우리는 가고 있고, 말이 서는 곳에서 우리는 서게 됩니다. 둘째, 칭찬은 인정하는 것입니다. 칭찬은 진실한 마음입니다. 칭찬은 사람을 성장시킵니다. 셋째, 칭찬은 거창한 것을 칭찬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소한 것을 칭찬하십시오. 칭찬에 인색하게 되는 것은 사소한 장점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사소한 장점들을 찾아 칭찬해 주었을 때 의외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넷째, 칭찬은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에 맞게 칭찬해야 합니다. 심리학자들의 칭찬 기법은 첫째, 즉시 칭찬해라. 둘째, 구체적으로 칭찬해라. 셋째, 공개적으로 칭찬해라. 넷째, 화끈하게 칭찬해라. 다섯째, 보상과 함께 칭찬해라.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올 추석 연휴에는 가정마다 거리마다 칭찬의 소리가 함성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샬롬.